키워드 말씀해주세요.
제가 만들어서 중복은 아닐 거예요. 물결표 키워드는 옷가게입니다.
<gasps> 수제 바거습이잖아. 수제 스프!
한 여성은 옷가게에서 옷을 고르고 있었습니다. 여성은 그 과정에서 다른 사람을 보았고 즉시 하던 행동을 멈추고 옷가게에서 나갔습니다. 여성은 왜 그런 행동을 했을까요?
바거습을 한다면 이 질문은 먼저 해줘야 돼. 그 사람은 사실 죽은 사람인가요?
여성은 정확히 알 수 없었습니다.
정확히 알 수 없었다고요? 왜요? 살아있는지 죽어있는지 알 수 없었다고요? 그 사람은 사실 마네킹인가요? 아, 점점 소름 돋네.
마네킹이 아닙니다.
그 여성은 혹시 그 옷을 훔치려고 했나요? 그래, 누군가 들어오길래 아! 훔치는 거 들키니까 아! 하고 도망친 거 아니에요?
그럴지도 모릅니다.
이거 근데 정답 아니고 그럴지도 모릅니다? 그 사람은 혹시 옷가게에 들어왔나요?
아니요, 이미 안에 있었습니다.
아, 이미 안에 있는 사람을 보고 옷가게에서 나갔다고? 근데 나는 무슨 생각을 했냐면 이 여성이 범죄를 저지른 거야. 나를 숨겨야 됐었어. 그래서 옷을 몰래 갈아입고 나가려고 한 거야. 아니, 너무 식상한데. 즉시 하던 행동이 뭘까? 그리고 그 즉시 하던 행동은 옷을 고르고 있는 행동이 맞나요?
네, 맞습니다.
아, 옷을 고르고 있는 건 맞았다. 근데 왜 죽었는지 <laughs> 살았는지 알 수 없다는 게 뭐예요?
힌트 드릴까요?
예, 힌트 한번.
옷가게가 아닌 다른 가게여도 대부분 대입할 수 있습니다.
아, 더 어려워졌다. <laughs> 그러면 옷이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네. 아, 그 사람에 대해서 한번 질문을 해볼까요? 그 사람은 사장인가요? 그 가게에?
중요하지 않습니다.
아, 뭐에 포커스를 맞춰야 되는 거야? 그래, 그 여자는 전과자인가요?
아닙니다. 키키키으.
아, 님들 한번 말해봐요. 난 잘 모르겠네. 무서워서, 그래, 그렇게 물어보자. 무서워서 나간 건가요?
네, 공포심을 느끼고 나갔습니다.
<gasps> 이 세계가 좀비 아포칼립스고 여성은 좀비들을 피해 살아남았는데 옷이 필요해서 옷가게에서 옷을 고르다가 가게 안에 있던 좀비를 보고 도망친 게 아닐까요?
정답입니다.
와!
여성은 좀비 바이러스가 퍼진 세상에 남은 극소수의 생존자입니다. 옷가게 안에서 다른 인기척을 느끼곤 그 존재가 좀비임을 인식해 조용히 현장으로부터 도망쳤습니다.
<gasps> 야, 이거 설정을 어떻게... 아, 아까 정확하지 않다고 한 걸로 그렇다면 좀비라는 생각에 맞추신 건가 보다. 이거 천재다. 문제 키워드 말씀해주세요.
키워드 실험실, 제약회사, 화재입니다.
이거 재밌을 것 같아. 문제 주세요!
제약회사 연구소 실험실에서 두 여자의 시신이 불에 탄 채 발견되었다. 실험실에서 탈출하려는 흔적은 없었다. 어떻게 된 일일까?
그래, 두 여자는 불이 난 걸 몰랐나요?
한 명, A는 알고 있었습니다.
어? A는 불이 난 걸 알고 있었다? 탈출하려는 흔적이 없었다고? 뭐지? 불난 거 아는데 불탄 채 죽었다고? A가 불을 질렀나요?
A가 불을 질렀습니다.
두 여자 다 연구원인가요?
한 명만 연구원입니다.
A는 연구원, B는 실험자인가요? 실험체, 실험체!
B는 피실험자는 아닙니다.
아, 피실험자 아니야? 그럼 누구세요?
A는 연구원이 맞습니다.
둘은 가족인가요?
둘은 모르는 사이입니다.
A는 자신이 죽을 것을 알고 있었나요?
A는 자신이 죽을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.
불에 타 죽을 걸 알고 있었다고? 소름 돋아. 너무 아프겠다. A는 B를 죽이려고 했나요?
A가 B를 죽이려고 한 것은 아니지만 결론적으로 그렇게 되었습니다.
뭐 의도적인 건 아니네.
불이 나면 B가 죽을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.
A는 무엇을 태우려고 했나요?
네, A는 태우려고 했습니다.
무언가 태우려고 했어, A는. A는 내부 고발자인가요?
내부 고발자는 아닙니다.
B도 그 회사의 사람인가요?
B는 외부인입니다.
그러게, 왜 왔지? 외부인이 기자인 거죠. 기자한테 반인륜적인 실험을 들켜서 그게 외부에 알려지면 안 되니까 태워서 은폐하고 죽어버린 B는 기자인가요?
B의 직업은 기자가 아닙니다.
아, 기자가 아니야. A는 은폐하기 위해서 태운 건가요?
A는 은폐하기 위한 게 아니라 지키려고 한 것입니다.
B는 도둑인가요? 훔치려고 들어온 외부인인가요?
뭔가를 가지고 나가려고 한 건 맞지만 그걸 훔쳤다고 표현하진 않아요.
와, 이거 왜 이렇게 어렵지? 와, 알수록 어렵네?
실험실에서 나가지 못하게 하려고 한 것이 있습니다.
오, 제약회사 실험실에서 나가지 못하게. 바이러스? 둘 중에 한 명이 바이러스에 감염됐나요? 감염돼서? <gasps> 감염돼서 나가면은 끝장나니, 세상이 끝장나니까?
바이러스에 감염되었을 확률이 높지만 중요치 않습니다.
어? 중요하지 않다고요? 근데 너무 일리 있었다. 둘 다 감염이 돼버려가지고 밖에 퍼져나가기 전에 우리 둘이 몸을 묶고 일부러 불타 죽은 거야. 나 방금 넷플릭스 한 편 봤어. 감염되었을 확률이 높다고? B가 감염체인가요?
B는 감염체는 아니지만 B의 행동 때문에 B가 감염되었을 확률이 높습니다.
B가 뭘 만졌네. 실험하고 있는데 그걸 함부로 만졌어. B가 A가 실험하던 것을 만졌나요?
네, 만졌습니다.
그걸 왜 만져?
왜 만졌을까요?
왜 만졌을까요? 그냥 호기심 때문 아니야? 아니면 가져가려고.
귀여워서 만지고 싶게 생겼다. <laughs> 오, 그 실험체는 동물인가요?
실험체는 동물입니다.
진행된다, 진행된다!
B는 왜 연구소에 들어와서 동물을 만졌을까요?
강영욱 선생님이어서 강조되고 반복되는 소리. 그 동물은 감염된 동물인가요?
동물은 피실험체라서 감염되었습니다.
아, 왜 연구소에 들어와서 그걸 만졌을까요? 어? 풀어주려고 만졌어요.
네, 풀어주려고 만졌습니다.
B는 마음이 따뜻하네. 동물보호단체 소속인가요? B는?
네, B는 동물보호단체 소속입니다.
오, 진짜 맞네?
B는 둔기로 맞은 흔적이 있습니다.
그 둔기로 A가 때린 건가요?
A가 때렸습니다.
B는 그 동물이 실험을 잔혹하게 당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몰래 숨어 들어왔어. 그래서 그 동물을 풀어주려고 해서 만졌어. 근데 감염이 됐어요. A는 그 동물을 지키기 위해서 둔기로 때렸어요. 근데 동물을 풀어줬어. 날뛰어. 그래서 A한테도 B한테도 전염이 됐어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불을 질러서 죽었다.
정답입니다.
예!
제약회사에서 근무하던 실험실 직원 A는 평소와 같이 피실험자인 동물들의 상태를 확인하러 실험실에 갔습니다. A가 실험실에 들어갔을 때 동물보호단체에서 동물들을 풀어주기 위해 침입한 B와 마주치고 말았습니다. B는 제약회사 직원 중 한 명의 ID카드를 훔쳐 동물들을 풀어주기 위해 침입하였습니다. 하지만 그 동물들에게 실험하고 있는 병균은 사람의 치사율이 높고 쉽게 전파되는 치명적인 병균이었고 아직 치료제가 없었으며 고온에서 소멸하는 병균이었습니다. 그래서 A는 B가 빠져나가지 못하게 B 위 머리를 내려쳐서 기절시키고 실험실 안에 불을 냈으며 연구원 A 또한 공기 중의 병균과 동물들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하기 위해 실험실 밖으로 나갈 수 없었고 불이 난 실험실 안에서 죽음을 기다렸습니다.
아, 그래도 위험한 동물이었는데 이게 좀 안타깝네요.